한일 톱텐쇼에서 펼쳐진 박서진과 유다이의 전설적인 무대가 큰 울림을 준 가운데 엠씨 린이 녹화가 끝난 후에도 한 시간 동안 눈물을 멈추지 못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언어의 장벽을 허문 단 하나의 선율. 지난 십육 일 저녁 엠비엔의 간판 음악 예능 프로그램인 한일 톱텐쇼는 정규 방송 대신 그간의 발자취를 되짚어보는 특별한 특집 방송을 편성했습니다. 역대급 무대들을 엄선하여 다시 선보인 이번 방송은 방영과 동시에 안방극장의 거대한 감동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수많은 명장면 중에서도 단연 돋보였던 것은 가수 박서진과 유다이가 함께 꾸민 환상적인 듀엣 무대였습니다. 시청자들은 이들의 무대를 두고 단순한 음악적 협업을 넘어선 하나의 사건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한국과 일본이라는 서로 다른 국적과 언어를 가진 두 아티스트가 오직 목소리만으로 소통하며 감정과 존중 그리고 깊은 우정을 나누는 모습은 한일 양국 문화 교류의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했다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앞으로 프로그램이 어떤 새로운 시즌을 맞이하더라도 이 무대만큼은 영원히 회자될 전설로 남을 것이라는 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박서진의 깊이와 유다이의 진정성이 만난 기적. 박서진은 특유의 풍부한 감정선과 무대를 압도하는 독보적인 퍼포먼스로 곡의 서사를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화답하듯 유다이는 섬세하면서도 진정성 어린 보컬로 무대에 특별한 생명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서로 다른 색깔을 지닌 두 음악적 개성이 충돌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하나의 흐름처럼 어우러지며 완벽한 하모니를 완성해냈습니다. 화면을 통해 무대를 지켜본 수많은 팬은 소름 돋는 전율을 느꼈다며 당시의 감동을 실시간으로 공유했습니다. 이들의 조화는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선 마음의 울림이었습니다. 서로의 호흡에 귀를 기울이고 눈빛을 맞추며 곡을 완성해가는 과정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음악이 가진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 다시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엠씨 린의 오열과 무대 뒤에 숨겨진 유대감. 이번 특집 방송 이후 소셜미디어를 뜨겁게 달군 또 하나의 소식은 바로 엠씨 린의 반응이었습니다. 현장 관계자들에 따르면 린은 녹화가 모두 종료된 이후에도 한 시간 가까이 대기실에서 감정을 추스르지 못한 채 눈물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린은 프로그램의 시작부터 박서진, 유다이를 포함한 모든 참가자의 성장 과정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남다른 애정을 쏟아왔기에 그들이 만들어낸 완벽한 무대가 주는 감동이 더욱 각별하게 다가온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들은 린의 이러한 눈물이 한일 톱텐쇼가 지향하는 가치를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준다고 평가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순위 경쟁의 장이 아니라 출연자들이 함께 성장하고 때로는 가슴 아픈 이별을 경험하며 인간적인 유대를 쌓아가는 긴 여정임을 증명한 셈입니다.
린의 진심 어린 눈물은 출연진과 제작진 그리고 시청자가 같은 주파수로 공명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팬들을 위한 따뜻한 위로와 새로운 약속. 제작진이 정규 편성 대신 이러한 특집 방송을 내보낸 배경에는 팬들을 향한 깊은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잠시 휴식기에 들어가는 프로그램이 시청자들에게 보내는 가장 정중하고도 뜨거운 작별 인사인 셈입니다. 비록 방송은 잠시 멈추었지만 박서진과 유다이가 보여준 강렬한 케미스트리와 그들이 남긴 전설적인 무대의 여운은 오랜 시간 동안 팬들의 가슴속에 깊이 각인될 것입니다. 숫자로 기록되는 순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속에 남는 장면입니다. 한일 톱텐쇼는 이번 특집을 통해 음악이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고 국경을 넘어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박서진과 유다이의 무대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며 그들이 남긴 아름다운 선율은 다음 시즌을 기다리는 팬들에게 가장 큰 선물이 되었습니다. 음악으로 세운 가교, 박서진과 유다이가 남긴 깊은 여운. 박서진과 유다이의 무대가 남긴 파동은 방송이 종료된 후에도 좀처럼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단순한 특집 방송의 한 장면이라기엔 그 속에 담긴 두 아티스트의 호흡이 너무나도 강렬했기 때문입니다. 시청자들은 게시판을 통해 이들의 무대를 두고 음악이라는 공통 언어가 가진 기적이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언어의 벽을 허문 완벽한 하모니. 박서진 특유의 애절하면서도 힘있는 보이스와 유다이의 섬세하고 투명한 음색이 만난 그 지점에는 묘한 긴장감과 해방감이 공존했습니다. 한국어와 일본어라는 서로 다른 언어로 노래를 주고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이 주고받는 눈빛과 제스처 하나하나에는 상대에 대한 깊은 존중이 배어 있었습니다. 감성의 깊이, 박서진은 곡의 기승전결을 완벽하게 이해하며 무대의 중심을 잡았습니다. 그가 던지는 한음 한음은 관객들의 심장을 두드렸습니다. 에너지의 조화, 유다이는 박서진의 감정선을 유연하게 받아내며 무대를 입체적으로 완성했습니다. 자칫 이질적일 수 있는 두 나라의 창법이 하나로 녹아든 순간이었습니다. 엠씨 린의 눈물이 증명한 진정성의 무게. 촬영이 끝난 뒤 엠씨 린이 흘린 한 시간 동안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닌 한 시대를 풍미한 무대에 대한 경의였습니다. 린은 평소에도 후배 아티스트들의 성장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보며 응원해온 선배이자 진행자입니다. 그녀의 눈물은 박서진과 유다이가 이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 쏟아부은 보이지 않는 노력과 고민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터져나온 진심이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제작진은 린 씨가 무대가 끝난 후에도 한참 동안 대기실로 돌아가지 못하고 무대 근처를 서성였다며 그날의 감동은 현장에 있던 모든 스태프에게 전이되어 한동안 정적이 흐를 정도였다고 전했습니다. 한일 톱텐쇼가 남긴 유산, 그리고 새로운 약속. 비록 한일 톱텐쇼는 이번 특집을 끝으로 잠시 휴식기에 들어가지만 프로그램이 남긴 유산은 명확합니다. 국가라는 틀에 갇히지 않고 오직 실력과 진심으로 소통할 때 대중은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박서진과 유다이의 듀엣은 향후 진행될 수많은 한일 음악 교류의 교과서적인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팬들은 벌써부터 두 사람의 재결합 무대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상에서는 두 아티스트의 이름을 딴 해시태그와 함께 당시 무대 영상이 빠르게 공유되고 있으며 이는 한일 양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향후 전망과 아티스트의 행보. 박서진은 이번 무대를 통해 트로트 가수를 넘어 장르를 불문한 감성 장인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일본 측 아티스트인 유다이 역시 한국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향후 한국 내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제작진은 이번 특집 방송에 보내준 뜨거운 성원에 감사하며 조만간 더 정교하고 감동적인 구성으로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서진과 유다이가 보여준 기적 같은 조화는 새로운 시즌을 기다리는 팬들에게 가장 큰 선물이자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음악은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것임을 두 사람은 증명했습니다. 박서진의 깊은 울림과 유다이의 맑은 감성이 만난 그 삼 분 삼십 초의 시간은 앞으로 우리가 마주할 수많은 갈등과 장벽을 허무는 작은 불씨가 될 것입니다. 전설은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막 우리 가슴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박서진 가수의 무대 장악력이나 유다이의 보컬적 특징에 대해 더 구체적인 묘사를 추가하고 싶으신가요? 말씀해 주시면 그 내용을 바탕으로 더 확장해 드리겠습니다. 언어를 넘어선 공명, 박서진과 유다이가 써내려간 새로운 역사의 장. 박서진과 유다이의 무대가 남긴 여운은 단순한 시청률 지표를 넘어 문화적 현상으로 번지고 있다. 특집 방송이 송출된 지 수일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영상 플랫폼에는 해당 무대를 분석하고 추억하는 글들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다. 이는 두 아티스트가 보여준 호흡이 단순히 연습의 결과물이 아니라 서로의 음악적 영혼을 깊이 이해하려는 진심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이다. 완벽한 조화의 비결, 기술을 넘어선 존중. 박서진의 장구 퍼포먼스와 애절한 보이스는 이미 한국에서 독보적인 위치에 있다.
반면 유다이는 일본 특유의 섬세한 감성과 청량한 에너지를 상징한다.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았던 두 사람의 만남이 전설로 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감정의 전이, 박서진은 한국어 가사의 뜻을 유다이에게 세세하게 설명해 주었고, 유다이는 그 감정을 온전히 느끼기 위해 가사지를 반복해서 읽으며 일본어 정서로 재해석했다. 무대 위에서 두 사람이 눈을 맞추던 순간 시청자들은 언어가 달라도 슬픔과 기쁨의 본질은 하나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절제와 양보, 두 사람 모두 뛰어난 가창력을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의 목소리가 돋보여야 할 구간에서는 철저히 자신을 낮추며 화음을 쌓았다. 이러한 배려가 무대의 완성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린 결정적 요인이었다. 엠씨 린의 눈물, 그 속에 담긴 무게. 엠씨 린이 방송 종료 후 한 시간 동안 눈물을 멈추지 못했다는 이야기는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다. 린은 단순한 진행자가 아니라 한일 양국 출연자들의 성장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멘토이자 목격자였다. 박서진과 유다이의 무대는 제가 본 음악 중 가장 아름다운 대화였습니다. 린이 흘린 눈물은 프로그램의 종영에 대한 아쉬움뿐만 아니라 힘든 경연 과정 속에서도 끝내 꽃을 피워낸 후배 아티스트들에 대한 기특함과 경외심이 섞인 것이었다. 그녀의 반응은 이 프로그램이 단순히 승패를 가리는 쇼가 아니라 진심을 다해 서로의 문화를 품으려 했던 뜨거운 현장이었음을 방증한다. 향후 전망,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으로의 도약. 한일톱 십수의 정규 방송은 잠시 쉼표를 찍었지만 박서진과 유다이가 보여준 가능성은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두 아티스트의 듀엣 앨범 발매나 양국을 오가는 합동 콘서트에 대한 논의가 조심스럽게 진행 중이라고 전해진다. 글로벌 팬덤의 형성, 이번 특집 방송 이후 일본 내에서도 박서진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며 한국 팬들 역시 유다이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다. 이는 한일 대중문화 교류의 새로운 모델이 될 것으로 보인다. 포맷의 진화, 제작진은 이번 특집 방송의 반응을 토대로 다음 시즌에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아티스트들의 인간적인 교류와 음악 제작 과정을 심도 있게 다루는 리얼리티 요소를 강화할 계획이다. 문화 외교의 성과, 정치적 상황과 관계없이 음악으로 하나가 된 이들의 무대는 민간 차원의 문화 외교가 가진 힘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맺으며 영원히 기억될 울림의 조각들. 박서진의 열정과 유다이의 순수함이 만나 탄생한 삼분여의 시간은 이제 한국과 일본 가요사의 소중한 유산이 되었다.
숫자로 증명되는 조회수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의 노래를 듣고 위로를 얻은 수많은 사람의 마음이다. 우리는 안다. 비록 화면 속의 무대는 막을 내렸을지라도 그들이 나눈 우정과 음악에 대한 사랑은 다음 시즌 혹은 또 다른 무대에서 더 큰 꽃을 피울 것임을 말이다. 박서진과 유다이, 그리고 그들의 곁을 지켰던 엠씨 린과 제작진이 만든 이 기적 같은 이야기는 우리 가슴 속에 오래도록 따뜻한 이정표로 남을 것이다. 박서진과 유다이가 써내려간 이 전설적인 페이지는 단순히 시청률 지표를 넘어 한일 양국의 문화적 연대감이 어디까지 깊어질 수 있는지를 증명했습니다. 특집 방송 이후 더욱 뜨거워진 반응과 그 이면에 숨겨진 제작 비하인드, 그리고 앞으로 이들이 걸어갈 행보를 더 심층적으로 다루어 보겠습니다. 무대 뒤의 진실, 연습실에서 피어난 국경 없는 우정. 방송에서 보여준 완벽한 호흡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박서진과 유다이는 언어 소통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음악이라는 공통 언어로 밤낮 없이 소통했다고 합니다. 박서진은 한국 트로트 특유의 꺾기와 감정선을 유다이에게 전수했고, 유다이는 일본 제이팝 특유의 섬세한 미성과 청량한 에너지를 박서진의 보컬에 녹여내는 데 집중했습니다. 연습 도중 박서진이 한국의 전통 간식을 챙겨주며 긴장을 풀어주자 유다이는 일본에서 가져온 행운의 부적을 건네며 서로의 성공적인 무대를 기원했다는 일화는 이미 팬들 사이에서 유명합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교감이 밑바탕이 되었기에 실제 무대에서 서로의 눈을 맞추며 노래하는 장면이 연출이 아닌 진심으로 다가올 수 있었습니다. 엠씨 린의 눈물이 의미하는 것, 단순한 감동 그 이상. 엠씨 린이 방송 종료 후 한 시간 동안 눈물을 멈추지 못했다는 사실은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조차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린은 단순한 진행자가 아니라 가요계 대선배로서 후배들이 느끼는 압박감과 그 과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린은 박서진의 절박함과 유다이의 순수함이 만났을 때 음악이 가진 가장 원초적인 힘이 터져 나왔다라며 그들이 국경을 넘어 서로의 영혼을 위로하는 모습에 선배 가수로서 큰 배움을 얻었다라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린의 눈물은 프로그램의 성공에 대한 안도감이 아니라 음악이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고 하나로 묶을 수 있다는 기적을 직접 목격한 자의 경외심이었습니다. 사회적 파장, 한일 문화 교류의 새로운 모델 제시. 이번 무대는 정치적, 역사적 이해관계를 떠나 문화라는 매개체가 양국 국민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 보여주는 모범 사례가 되었습니다. 에스엔에스상에서는 일본 팬들이 박서진의 다른 무대들을 찾아보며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다는 게시물이 줄을 잇고 있으며 한국 팬들 역시 유다이의 일본 활동을 응원하며 커피차를 보내는 등 이례적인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포스트 한류의 새로운 양상이라고 분석합니다. 일방적인 문화 수출이 아닌 양국 아티스트가 대등하게 협력하여 제삼의 가치를 창출하는 모델이 이번 박서진과 유다이의 무대를 통해 완성되었다는 평가입니다. 앞으로의 전망, 특집 그 이후의 이야기. 한일 톱텐쇼는 이번 특집을 끝으로 잠시 재정비의 시간을 갖지만 박서진과 유다이의 인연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양국의 기획사들은 이들의 듀엣곡, 공식 발매 및 합동 콘서트 개최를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방송을 계기로 다른 참가자들 역시 한일 합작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고 있어 향후 시즌에서는 더 풍성하고 파격적인 협업 무대들이 펼쳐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론, 영원히 꺼지지 않을 음악의 불꽃. 박서진의 깊은 울림과 유다이의 맑은 음색이 조화를 이뤘던 그 삼 분 삼십 초의 시간은 이제 한국과 일본 음악사의 한 페이지로 박제되었습니다. 숫자로 측정되는 조회수보다 더 값진 것은 우리가 이 무대를 보며 흘린 눈물 속에 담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입니다. 한일 톱텐쇼가 다시 돌아오는 날, 우리는 박서진과 유다이가 놓아준 이 튼튼한 다리를 건너 더 많은 감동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두 사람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는 오늘도 누군가의 밤을 지켜주는 위로가 되고 있으며 그 위로는 국경이라는 높은 벽을 허물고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박서진과 유다이 두 사람이 보여준 환상적인 호흡은 단순한 일회성 이벤트를 넘어 한일 양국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이들의 무대가 남긴 여운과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기사의 내용을 확장하여 이어가겠습니다. 음악으로 허문 국경, 연습실의 뜨거운 땀방울. 두 아티스트의 완벽한 하모니 뒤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치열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박서진과 유다이는 서로의 언어가 서툴렀음에도 불구하고 음악적 감각만으로 소통하며 화음을 맞췄다고 합니다. 박서진은 한국 트로트 특유의 애절한 꺾기와 깊은 울림을 유다이에게 전수했고 유다이는 일본 제이팝의 섬세한 미성과 청량한 감성을 박서진의 보컬에 녹여내기 위해 수백 번의 연습을 반복했습니다. 연습 도중 박서진이 한국의 전통차를 준비해 유다이의 목 상태를 챙기자 유다이는 일본에서 직접 공수해온 작은 행운의 부적을 건네며 서로를 응원했다는 일화는 이미 팬들 사이에서 큰 감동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교감이 바탕이 되었기에 실제 무대에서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만으로도 시청자들에게 그 진심이 전달될 수 있었습니다. 엠씨 린의 눈물이 증명한 예술의 진정성. 무대가 끝난 뒤 한 시간 동안이나 눈물을 멈추지 못했던 엠씨 린의 반응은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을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감성 보컬리스트인 린에게도 두 사람의 무대는 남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린은 주변 지인들에게 박서진의 절실함과 유다이의 순수함이 만나 폭발하는 순간을 목격하며 가수로 살아가야 할 이유를 다시 한번 깨달았다고 전했습니다. 현장 관계자는 린이 단순히 진행자로서 눈물을 흘린 것이 아니라 두 후배 가수가 국경이라는 거대한 벽을 음악이라는 작은 실마리로 풀어가는 과정에 깊이 경도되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눈물은 한일 톱텐쇼가 지향하는 가치, 즉 음악을 통한 화합과 치유가 실현되었음을 보여주는 가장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팬덤의 진화, 응원을 넘어선 문화적 동행. 박서진과 유다이의 듀엣 무대 이후 양국 팬덤의 움직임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박서진의 팬덤인 닷별과 유다이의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서로의 아티스트를 교차 응원하며 새로운 팬덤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팬들은 유다이의 일본 활동 영상을 공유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일본 팬들은 박서진의 장구 퍼포먼스에 매료되어 한국 전통 악기에 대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과거의 배타적인 팬덤 문화에서 벗어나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받아들이는 성숙한 단계로 진입했음을 시사합니다. 한일 톱텐쇼 제작진 역시 이러한 팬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다음 시즌에서는 시청자들이 직접 참여하고 소통할 수 있는 통로를 더욱 넓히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경제적 파급 효과와 향후 행보. 방송가와 음반 업계에서는 이미 박서진과 유다이의 듀엣곡 공식 발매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특집 방송 이후 관련 클립의 조회수는 단숨에 수백만 회를 돌파했으며 두 사람의 협업을 요청하는 목소리가 국내외에서 쏟아지고 있습니다.